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잠재의식 100일 챌린지 그 88번째, 팔이 두 개 겹치는 88번째가 되겠습니다. 고요함이 주는 위대한 힘에 대해서 세 가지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요함은 마음의 안식입니다. 둘째, 때론 조용히 침묵하고 묵상하십시오. 셋째, 그 고요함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입니다. 고요함은 마음의 안식입니다. 마치 수면이 몸의 피로를 회복시켜 새로운 힘을 주듯이 고요함은 사람과 신을 연결시켜 사람의 마음에 휴식을 주고 생기를 북돋워 줍니다. 에머슨은 신의 속삭임을 듣기 위해 침묵하자라고 말했습니다. 에머슨이 말하는 신은 잠재의식의 지성이라고 말해도 좋습니다. 이 신은 절대 큰 소리로 말하는 일이 없으며 조용히 시간을 갖지 않는 마음에는 들리지 않습니다. 고요함이란 당신의 주의력과 감각이 밖으로 돌아다니는 것을 멈추고 잠재의식의 무한한 예지가 해답을 제시해 줄 것을 기대하면서 초점을 당신의 이상, 목표, 목적 등에 맞추는 침묵의 장입니다. 오감을 지각하는 세계로부터 자신을 차단하고 고요함 속에 묻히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소망이나 아이디어가 현실에서 이루어진 것을 묵상하십시오. 이는 자주 되풀이할수록 좋습니다. 당신에게 아이디어를 준 무한한 예지는 그 아이디어의 실현과 개화를 위하여 완전한 계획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실제로 소원이 이루어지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사례로 문제가 잘 풀리지 않을 때 조용히 눈을 감고 주위의 모든 것으로부터 자신을 격리시키십시오. 묵상을 하면서 신의 무한한 사랑이나 한없는 지혜, 완전한 조화에 대하여 생각하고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사랑과 평화와 기쁨을 느껴보십시오. 마침내 고요함 속의 묵상의 결과로 정신적으로도 평화와 즐거움을 되찾고 가정에서도 평화와 즐거움으로 가득 차게 되겠습니다. 때론 조용히 침묵하고 묵상하십시오. 고요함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서울 당현천의 잉어떼를 촬영해보고 올림픽 대교의 철탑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